하이퍼 리얼리즘 뷰티쇼 뷰티앤 부티 시즌 7.
7.
자, 오늘도 우리 반짝반짝하게 문 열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의상 컨셉이 있어요?
진짜 오늘 혹시 핑크예요?
오늘 네.
핑크 핑크.
핑크 트레이닝복.
핑크 핑크하다.
우리 한 해만 <laughs>
왜 자주자주해요?
죄송한데 저만 전달 못 받은 것 같아가지고.
핑크 양말.
아, 양말로 오늘.
에 얄팍하게 <laughs> 양말로 한번 해봤습니다.
양말로 포인트. 네.
양말은 너무 겨울 양말 아닌가요?
뭐 근데 뭐 좋습니다. 이 스튜디오 분위기도 바뀌고
뭐가
네.
좀 와.
좋아요? 아니, 그리고 민정 누나는 그냥 단아해.
고즈넉.
단정한 전교 1등.
민정 is 고즈넉.
핑크를 입었는데도
그냥 전교 2등 하면 우는 스타일이야. 너 왜 울어? 나 지난달 1등이었는데.
아니야, 나 봐.
아, 그래?
아, 여기 약간 포인트 줬다고요?
아, 여기 안쪽에?
진짜 했네요?
나 이런 반전 여자야.
왜, 뭐 있어?
오.
염색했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재벌집
머리 안쪽에 까졌네.
언니, 와. 머리 양쪽이 까졌어.
딸이야. 그래서 너무 이게 단정한 친구인데 자기가 너무 이렇게 갇혀만 살아서 부모님 몰래 집에서 혼자 여기다 맥주로 이렇게 바른
답답한 거야.
<laughs> 맥주로.
거야.
나는 사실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나는 좀 그래요. 나는 어떤 캐릭터를 맡을지 모르니까 맞아.
그렇죠, 맞아요.
머리 염색도 잘 안 하고 다음 걸 위해서 나를 그냥 이렇게 일을 위해서 두는 스타일.
액세서리도 그렇고. 백지로 만드는 상태죠.
그런데 좀 재밌게 살아야겠어요.
아,
그거 언니 진짜.
여러분, 재밌게 살아요.
우리 이렇게
맞아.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맞아.
자, 그래서 여러분 누구나 아름다워지기 위한 욕망이 있어요.
네.
그쵸?
맞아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근데 그거 알아요? 이 예쁘다라는 것과 아름답다라는 게 한 끗 차이인 거 알죠?
네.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예요?
그 다양한 아이템 중에서도 한 끗 차이로 격이 다른 뷰티템 오늘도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즐겨주세요.
네, 여러분 어젯밤 모두 안녕히 주무셨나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뷰티템은요, 건강하고 깨끗하게 수면의 질을 확 올려줄 이템입니다. 수아의 뷰티 라이프에서 만나볼게요. 오늘은 청소를 하는 날이에요. 와, 이거. 어? 근데 왜 이렇게 축축하지? 오줌 쌌구나, 쉬야했구나, 우리 애기들이. 와, 진짜 여러분 <laughs> 강아지 키우는 분들, 반려견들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 모두 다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렇게 침구류 이제 빨래를 할 때 보면은 매트릭스만 딱 남았을 때 이렇게 오줌 얼룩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여기도 보면은 쉬했네.
우리 뷰티 패밀리 분들도 매트릭스나 소파에 묻은 그런 오염물질 때문에 곤란하셨던 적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매트릭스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이 서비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업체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대표 번호나 온라인 상담 신청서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원하는 일정을 지정하면 직원분이 직접 집을 방문해 주시니까 편리해요. 오염된 매트리스를 버리는 건 번거롭고 새로 사자니 돈이 나가잖아요. 이렇게 하면 바쁜 현대인들에게 맞게 집에서 쉽고 빠르게 매트리스 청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클리닝 시작하기 전에 어떤 상태인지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보시면 강아지의 각질이나 그런 털, 그리고 강아지 오줌 자국이 좀 보이네요.
맞아요.
저희가 싹 다 없어주겠습니다. 먼지 청소하고 물 청소하고 마지막에 건조까지 진행하는 서비스로 저희가 진행해드릴게요. 네,
와, 깨끗하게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먼저 건식 케어부터 받았는데요. 매트리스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먼지와 진드기를 싹 제거해준대요.
네, 매트리스에서 나온 결과물입니다.
예! 대박. <laughs> 뭐야, 진짜 더럽다. 와, 이게 지금 이 매트리스에서 나온 거예요? 이 먼지가 진짜 어마어마하다.
네, 이 매트리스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와, 진짜 우리는 그러면 사실 먼지 구덩이 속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재채기 나고 알러지 심하고 피부 예민해지는 이유들이 다 여기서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단계인 습식 케어. 친환경 세제와 고온 스팀을 매트리스 속에 분사를 하고 다시 흡입하는 걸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매트리스 속까지 오염된 부분을 깨끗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업체가 개발한 건조 차량 안에 매트리스를 넣으면 원적외선 고온 열풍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매트리스의 모든 면에 세균을 완전 박멸시키는 효과가 있대요. 와, 이제 벌써 다 끝난 거예요?
네, 다 끝났습니다.
아,
살균과 건조를 이제 30분 이상 가열을 해서 다 말랐는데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와, 신기하다.
정말 따끈하죠.
따뜻해요. 내가 약간 무슨 오븐기에서 빵 구운 것 같은 그런 따뜻하고 뽀송뽀송한데요?
그죠? <laughs> 네.
아까 되게 축축했잖아요.
네. 네.
다 젖어 있었는데 지금 바싹 딱 말랐어요. 뽀송뽀송하게.
네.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그런 세균 박멸까지 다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열풍이 이 안쪽까지 전달돼서 진드기가 60도 이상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60도 이상에서는 다 사멸하기 때문에 뭐 단순히 먼지 청소로만은 이제 제거가 안 되고 열로서 내부까지 다 사멸이 된 상태예요.
와, 네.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이 매트리스 지금 엄청 뽀송뽀송해져가지고 바로 눕고 싶어요.
와, 매트리스가 깨끗해졌어요. <laughs> 엄청 뽀송뽀송해졌습니다. 앞으로는 집까지 직접 방문을 해서 물 청소 후에 건조까지 깨끗하게 싹 해주는 매트리스 케어 서비스를 집에서 편하게 이용하세요, 여러분. 건강하게 숙면하시길 바랄게요.
야, 이게 영상을 또 보고 나니까 수아 씨처럼 저도 이제 반려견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우리 댕댕이의 흔적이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저도 매트리스 관리 한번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많아요.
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아주 미세한 먼지들이랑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진드기들 있는 거 아시죠?
맞아요, 맞아요.
잠잘 때 침구류에.
예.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이 다 알러지를 유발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직접 이 매트리스 세척을 해주는 그 대표님을 모시고 이 자리에 모시고 직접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해.
대표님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매트리스 청소 전문 업체 대표 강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매트리스의 상태와 상관없이 뭐 케어를 받아도 상관없을까요?
대표적으로 그 어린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매트리스 케어를 적극 권장드려요. 왜냐하면 매트리스에 서식하고 있는 진드기의 배설물들이 아이에게 호흡기 질환이나 그런 아토피 질환을 일으키는 주요한 원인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반려동물 많이 키우잖아요.
네.
이제 평상시엔 괜찮은데 애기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놀랐을 때 가끔씩 매트리스에 실례를 할 때가 있어요.
맞아요.
네네.
예, 그럴 때 뭐 제거 약품을 뿌린다고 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맑은 물을 쏘고 그거를 재흡입을 이제 반복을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서 건조까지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약간 저도 자려고 씻고 누웠는데 괜히 보면 좀 근질거릴 때가 좀 있기도 하고요.
맞아요, 좀 있어요.
그렇죠?
맞아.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매트리스 상태와 관리 또 이런 것들 다 있는 건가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매트리스잖아요.
네.
자다 보면 이렇게 각질도 많이 떨어지고 땀도 많이 흘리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어디 가는 게 아니라 매트리스에 계속 침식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또 매트리스를 청소한다고 해서 뭐 UV 요즘 많이 아시죠?
네.
UV나 뭐 먼지털이로만은 사실 제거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게 물 청소 후에 매트리스를 통째로 건조 차량 안에다가 넣고 통살균을 합니다.
아.
그렇게 해야지만 뜨거운 열이 매트리스 안쪽까지 전달돼서 60도 이상에서 사멸되는 진드기가 100% 다 사멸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고 있습니다.
와.
네.
맞아.
아니 보통 그 매트리스가 좀 더러워지면은 이렇게 어떻게 청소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새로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이렇게 또 매트리스 케어 서비스를 받으면은 얼룩도 좀 지우고 항상 좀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근데 어떻게 매트리스가 깨끗해지는지 스튜디오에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궁금하다,
오,
오.
궁금해.
나 진짜 이거 너무.
난 해봤어.
네.
이거 뿌려도 되는 거예요, 이거?
커피를.
과감하게.
과감하게 뿌리겠습니다.
저 아까 봤어요.
안 돼!
과감하게 뿌리겠습니다.
저 아까 봤어요.
안
진짜 이렇게 돼, 진짜 이렇게 돼.
네, 이렇게 됩니다.
강아지들 쉬하면.
우리가 쉬야하거나 커피 마시거나
네.
맞아, 맞아.
쏟아가지고.
근데 향이 진짜 커피인 것 같은데?
네, 진짜 커피입니다.
커피예요.
근데 우리
네.
네.
진짜 실제로 집에 있는 매트리스들 이렇게 열어보잖아요? 다 이래요, 얼룩.
누릿누릿해.
네, 맞습니다.
네.
땀도 있고,
네.
맞아, 맞아.
진짜.
이거는 이제 스팀기라고요. 이제 오염물질이 지금은 막 부어서 괜찮지만 오래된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스팀으로 이렇게 좀 쏘면서 녹이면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거 뭐야?
스팀.
예.
우와.
뜨겁게 이렇게 스팀을 해서 녹인 다음에 이제 물 청소가 시작이 됩니다. 이게 물 청소하는 게 물을 뿌리고 재흡입을 하는 걸 반복을 하게 돼요. 네, 시험 좀 보여드릴게요.
우와.
뭐야, 뭐야!
새거가 되고 있어.
우와!
대박.
아니, 저게 이렇게 오네.
예, 예.
닦여지네.
오, 세상에.
우와, 저거 봐봐.
너무 신기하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아, 이렇게 물을 뿌리면서.
그러니까 스며들었던 얼룩들이 이제 물을 만나면서 다 흡입이 되는 거지. 야, 이거 재밌어.
신기하다.
저희가
야, 너무 재밌다.
아, 이렇게 이제 물을 뿌리고 하시니까 나중에 건조가 필요한 거군요.
네, 이렇게 매트리스가 부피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예, 자연스럽게 그냥 두 개만 해도 3일 정도는 걸리는데
아. 네, 그쵸.
음.
저희는 이제 거의 한 40분 만에 건조가 완벽히 돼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대박이다.
맞아.
네, 그러면 곰팡이가 쓸 수가 있거든요.
그치.
너무 부피가 크다
맞아, 맞아.
그쵸.
보니까.
그쵸, 아무래도.
네,
건조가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청소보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게 어떤 원리인 건가요, 대표님?
이제 오염물질이 내부에 침식돼 있으면 저희가 최대한 맑은 물 나올 때까지 끝까지 저희가 다 빼냅니다.
음.
여기 보이는 곳에서 맑은 물 나올 때까지 해요.
아, 아까 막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 하기 때문에 뭐 최대한적으로 안쪽에 있는 걸 다 빼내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집에 그 침대를 열어봤는데 얼룩이라든지 그런 게 잘 안 보여서 우리는 깨끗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막상 청소를 해보면 또 더러운 물들이 나온다는 거죠.
어. 음.
<laughs> 맞습니다. 네.
아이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실제로 딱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진짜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또 전화나 인터넷으로 일정을 선택하면 되니까 또 날을 잡아서 매트리스 청소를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이 청소하는 걸 보고 생각이 났는데요. 우리가 좀 이사를 하거나 그럴 때 이 이사 후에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있잖아요. 뭐 새집 증후군 같은 것도 있고 새 집으로 들어갈 때는.
맞아.
맞습니다.
그러면 이사 후에 이런 케어 서비스를 받으면 좋을까요?
언제든 상관이 없고요. 이사를 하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이제 깨끗한 공간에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매트리스 프레임부터 그 방 안에 라돈 측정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사 후에 하셔도 되고 이사 전에 하시면 깔끔하게 비닐 포장까지 해서 이사 갈 때 도움 될 수 있게끔 포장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어, 해서,
네.
좋네요.
사실 요즘은 더욱 그 위생과 청결이 중요한 시기가
좋다.
맞아요.
됐잖아요. 그래서 침대에서 보내는 시간이 사실 가장 긴 시간을 한 곳에 머무는 거기 때문에 누구보다 나를 위해서 매트리스 케어 서비스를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 네.